안녕하세요. 자산관리 초급자, 중급자를 위한 방송 금전도사티비입니다. 오늘은 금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말씀드린 금투자라는 것은 어, 금지수, 즉 선물투자를 전제로 한 설명이고요. 저는 고객들의 자산관리에 이 금투자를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금투자란 증권사 계좌를 통해서 주식처럼 사고파는 아주 간편한 금투자를 말합니다. 저는 같은 시기에 한 그룹의 고객분들에게는 금을 사라고 했고요. 한 그룹의 고객분들에게는 금을 팔라고 했어요. 아주 이상하죠? 같은 시기예요. 먼저 그 히스토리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시작은 작년 가을부터였습니다. 그때부터 고객분들의 포트폴리오에 금을 아주 적극적으로 저는 편입을 했는데요. 그때 당시에 포트폴리오에 금을 넣자는 제 제안에 고객분들은 사실 반대를 많이 하셨어요. 왜냐하면 그때 당시에는 다른 자산의 수익률이 워낙 잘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금을 내가 편입하면 그만큼 수익률을 덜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그 고객분들의 걱정 때문이었고요. 그때 당시에 다른 자산과 이 금의 그래프를 보시면 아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때 당시에 제 제안을 받으셨으면 동일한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산관리사인 제 관점에서는 항상 좋은 수익률만을 바라볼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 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사람만 보험을 가입하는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도 위험관리 차원에서 이 보험에 가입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금 투자가 유망할 것이라는 그런 판단도 섰고요. 또 포트폴리오에 금이 포함이 된다면 아주 긍정적인 수익률이 나올 것이라는 결론이 나기도 했습니다. 아, 이런 분석 방법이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앞으로 방송에서 하나씩 하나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판단을 하는지요. 어, 실제로 당시에, 그 즉 작년 가을이죠. 제가 지인분들한테 이제부터 금을 많이 사라 라고 많이 굉장히 권했어요. 음, 그때 당시 제 인스타 캡처 화면인데요. 여기 어, 저는 인스타에도 어, 금을 이제는 사야 될 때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놓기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코로나가 터졌죠. 사실 이런 위기에서는 금값은 안전자산으로 분류가 되어 폭등을 했었어야 돼요. 그런데 코로나 초기에는 금을 포함한 모든 자산들이 동반 폭락을 했었습니다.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건이 하나 발생합니다. 네, 여보세요? 미국 연준에서 코로나로 인한 이제 경제 위기죠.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돈을 무제한 풀겠다고 선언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삼일이죠. 그때 뉴스를 살펴보시면 어, 많은 정보를 보실 수가 있을 텐데요. 어, 이 소식이 알려지자 자산들의 하락은 멈추고 곧 어, 금값이 치솟기 시작을 합니다. 사실 저는 이때 어, 고객들한테, 그때 이제 금 사기를 반대했던 고객분들이죠. 금을 사두길 잘했다라는 칭찬을 받게 됩니다. 뭐, 요 내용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제가 작년에 워낙 금을 사라고 많이 떠들어서인지 금값이 치솟기 시작을 하니까 어, 삼월 말부터 제 말을 듣지 않고 금에 투자하지 않았던 뭐 제 지인분들 아니면 뭐 고객분들, 뭐 친구들이 저한테 전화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네 말 듣고 금을 사지 않은 것을 아주 후회를 한다. 지금 보니까 금값이 아주 막 오르고 있던데 나 어, 내가 갖고 있는 돈 다 끌어모아서 금 사겠다. 어떠냐? 저는 이분들에게 금 사지 말라고 했어요. 어, 이런 투자는 제 관점에서 보면 하면 안 되는 그런 투자거든요. 어, 왜 그랬을까요? 작년부터 삼월까지 금을 사라고 했다가 삼월 말에 금을 사지 말라고 했던 게 뭐 금이 앞으로 유망하지 않아서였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금은 앞으로도 계속 유망할 것이고요. 그렇다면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한 그 기준은 뭐였을까요? 그리고 이제 삼월에서 사월로 시간이 이제 흘러갑니다. 사월이 되었는데 제가 한 그룹의 고객분들에게는 금을 사라고 했고요. 한 그룹의 고객분들에게는 금을 팔라고 했습니다. 도대체 기준이 뭘까요? 아, 이 정답이 바로 오늘 영상의 핵심이죠. 사실 여기서 필요한 viewpoint는 포트폴리오 관점입니다. 저는 항상 같은 정보를 해석을 할 때, 아, 이 관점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편입니다. 모든 정보에는 바로 이 양면성이 있죠. 어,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우리가 판단을 했을 때 이렇게 어, 같은 이슈를 갖고도 서로 다른 그런 결론이 나기도 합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금을 팔라고 했던 그 고객분들은 사실은 그 포트폴리오에 다른 투자 자산들이 있었어요. 작년 가을부터 그때까지 어, 금값이 이렇게 상승을 했었는데요. 이 상승한 금을 팔고 코로나로 인해서 하락했던 그 값싼 자산들을 다시 사들인다면 이 값싼 자산들이 정상 가격이 됐을 때 저는 이제 괜찮은 수익률이 나올 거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어, 이때 제가 가지고 있는 관점 포인트는 어, 금을 계속 보유하고 있을 때 금에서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보다 이 하락했던 자산을 사들였을 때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이 훨씬 크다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뭐 예측이라기보다는 판단이었죠. 근데 실제로 이 기간 동안 금은 약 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났었고요. 금을 팔고 사들인 자산, 사실은 이제 나스닥 인덱스였는데요. 이 자산들은 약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 금을 그대로 보유하고 있었다면 손해는 아니었겠죠. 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니까요. 그런데 금을 팔고 사들인 자산에서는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보여줬기 때문에 금보다는 훨씬 나은 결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방금 말한 나스닥 인덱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투자는 다음번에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반대로 금을 사라고 한 경우는 포트폴리오에 금이 없는 경우였습니다. 어, 포트폴리오는 항상 위험자산과 안전자산을 같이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서로 이제 비율에 따라서 포트폴리오 조정을 해야 되는데요. 어, 이 금 매수를 권해드렸던 분들은 사실은, 어, 포트폴리오에 안전자산이 아예 없던 분들이었어요. 포트폴리오에는 이제 주식과 같은 그런 변동성이 심한 위험자산과, 어, 이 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이 균형을 이루어야 이 위기에도 대응을 할 수 있고 적절한 수익률이 꾸준하게 나올 수 있는데요. 어, 안전자산이 아예 없었기 때문에 금을 편입을 시킴으로써 안전자산을 확보를 해드린 겁니다. 즉, 포트폴리오에서는 수익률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위기 상황에 대한 대응 매뉴얼도 필요했던 거죠. 게다가 연준의 정책으로 인해서 금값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뭐 보유하고 있다고 해서 손해날 일은 별로 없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만약에 혹시라도 뭐 다 또다시 코로나로 인한 이 차, 삼 차 위기가 찾아온다면 이 금값은 폭등을 할 것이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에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고요.
갖고 있어도 괜찮은데 위기 상황이면 폭등을 해서 수익률을 가져다 주고, 또 반대로 금값 폭등이 아니라 주식자산 상승이 오더라도 포트폴리오에 위험자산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복합 수익률도 올라갈 것이고요. 이 모든 것은 포트폴리오의 관점으로 바라본 판단입니다. 바로 이게 포트폴리오 view인 것이죠. 금을 산 그룹과 금을 판 그룹, 이 두 그룹은 모두 지금 만족스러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금 투자는 앞으로 매우 유망할 것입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금만 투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균형이 안 맞아요. 우리가 어, 밥을 먹을 때 명란 젓갈이 맛있다고 해서 삼시세끼 내내 명란 젓갈만 먹게 된다면 우리의 건강은 매우 안 좋아지겠죠? 포트폴리오도 이와 같습니다. 한 자산이 매우 유망하고 매력적이라고 해서 한 자산만 담아서는 투자에서도 마찬가지로 균형 없는 포트폴리오는 매우 주의하셔야 됩니다. 게다가 앞으로는 금보다 아주 유망해 보이는 매력적인 다른 투자 자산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투자 자산들을 놓치고 금에만 투자한다면 시간이 흘러서 상대적인 박탈감에 빠질 수도 있어요. 금을 사라고 제가 이야기했던 제 지인이 한 번은 저에게 전화해서 그러더라고요. 아는 형이 십 년 전에 금을 일억 원치를 샀는데 어, 지금 그 금이 일억 오천이 됐어. 아주 대박이야. 그런데 저는 좀 의아했습니다. 그게 왜 대박이지? 만약에 십 년 전에 그 일억으로 나스닥 인덱스에만 투자를 했었어도 그 일억은 지금은 오억이 되어 있을 겁니다. 실제로 작년 한 해만 나스닥 인덱스는 오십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이 아는 형이 십 년 동안 이뤄낸 수익률 오십 퍼센트는 나스닥에서는 단 일 년 만에 일어난 수익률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런 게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 수 있는 경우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오백 퍼센트 수익률이 났는데 나만 오십 퍼센트가 난 경우입니다. 그만큼 투자는 상대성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항상 나만의 중심 있는 view가 매우 중요하고요. 앞으로 금 투자하실 때도 몰빵이 아니라 투자 기간과 균형을 고려해서 다른 자산과 함께 병행하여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금 투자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